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아입니다. 동물 키우기인데 꿀팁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피닉스를 잡고 싶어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 피닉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피닉스뿐만 아니라 동물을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감에 보면 이 샤이니 동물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도 원큐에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맘모스는 이 코끼리가 나와줘야 된다는 전제하에 얻을 수 있는 건데 몇만 킬로를 가더라도 한번 얻어볼게요. 맘모스는 코끼리 다섯 마리를 타면 얻을 수 있고요. 사자는 사자로 사자를 세 마리를 먹으면 된다고 해요. 점박이 고래는 모든 해양식물을 올라타면 얻을 수 있습니다. 피닉스는 오천 킬로미터에 나와요. 그리고 이 게임이 이만 오천 킬로미터가 되면 리셋이 되기 때문에 삼만 킬로미터에 또 나옵니다. 헤드리스는 호박 떨어질 때 이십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플레이를 해보기 전에 라쏘는 한정판 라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산호초 이만 개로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친구가 가장 좋더라고요. 자, 그럼 let's go! 뭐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아무거나 고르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단 피닉스가 하나 있는데 또 피닉스가 얻고 싶다면 절대 피닉스는 고르시면 안 됩니다. 피닉스의 특수 스킬인 이백 미터를 한 번에 날아가는 스킬이 있는데요. 그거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피닉스는 사용하지 마시고 뭐 아무거나, 아무거나 누르시면 됩니다. 자, 시작했는데 뭐 메두사 처음 보거든요. 어, 뭐 대충 뭐 이렇게 생겼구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게 가고일인데 초보분들은 이 가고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얘가 사천 원씩 하는데 상점에서 파는 제일 좋은 게 이제 그 범고래거든요. 그 친구가 천팔백 원이에요. 초보분들은 처음에 이 가고일을 좀 얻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벤트 중이니까 쉽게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악어로 바꿔 탔는데 동물 키우기 이 레이스에서 진짜 가장 좋은 에스에스에스급 동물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악어라고 할 겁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좀 느리죠? 점프. 코끼리 다섯 마리를 만나야 아이스 맘모스를 만날 수가 있는데 아까 전에 한번 놓친 이후로는 아주 나오지 않습니다. 천육백 미터를 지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 코끼리 나이스! 자, 다행히 코끼리 하나, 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 자, 드디어 바다 맵이 나왔죠. 천칠백 미터 좀 넘고 있고요. 자, 여기서는 모든 바다 생물들을 이제 타주면 돼요. 해파리, 작은 상어, 거북이, 자, 꽃게 한 반 정도 좀 올라탄 것 같죠? 다음 바다 생물이 좀 나와줘야 할 것 같아요. 자, 오케이, 고래. 자, 상어랑 이제 범고래 남은 것 같죠? 상어. 자, 삼천오백 미터 지나고 있는데 아직 범고래가 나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코끼리는 하나, 사자는 하나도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헤드리스도 전혀 소식이 없네요, 아직. 자, 사천구백 미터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피닉스가 등장할 겁니다. 피닉스는 정확하게 오천 미터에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점프. 자, 바로 올라타주고 이제 회피를 할 수 있는 그 점프를 못 쓰기 때문에 이제 스킬 들어갑니다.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는 겁니다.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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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예요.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사실 장애물에 부딪혀서 죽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동물의 이제 뺑소니를 당하거든요. 이 동물들이 갑자기 그냥 끼어들면서 죽어버리는 거죠. 아마 그래서 정말 아깝게 피닉스를 얻지 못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걸렸는데요. 어쨌든 간에 왔다 갔다 해주면 기존의 동물들보다 속도가 좀 늦어지기 때문에 이 뺑소니를 훨씬 줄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피닉스의 스킬 이백 미터를 나아가는 스킬은 이제 사용을 했고요. 나머지 하트 두 개로 지금 남아있는 이 게이지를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면 다른 동물들이 앞서 나가기 때문에 뺑소니를 당하지 않습니다. 정말 핵꿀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직 피닉스가 다 지금 게이지가 안 찼는데 코끼리가 나왔죠? <laughs> 자, 저건 놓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코끼리가 좀 살아있으려나? 지금 조금 남았는데 이게 은근히 이게 안 차요. 그래서 잘 모르겠네요. 아, 오케이. 피닉스 먹었고요. 바로 코끼리한테 가볼게요. 자, 조금만. 오케이, 잡았죠. 사실 이 오천 미터 이제 이상부터는 깨물 수 있는 그 몬스터들이, 아니 동물들이 엄청 좋습니다. 뭐 악어라던가 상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요. 그리고 이 코끼리는 보시는 것처럼 갑자기 이렇게 급발진 해버리는데 이게 기록을 만약에 내가 세울 거다, 그때 엄청 좋습니다. 어, 아이스 맘모스는 이렇게 안 됩니다. 참고로. 예, 코끼리만 가능하다. 뭐 지금은 기록을 세우는 게 아니라 희귀한 동물들을 모으는 중이라서 저 기능은 쓰지 않겠습니다. 자, 두 번째 꿀팁, 핵꿀팁. 기록을 세울 거면 코끼리를 이용해라 입니다. 자, 오케이. Headless 나왔죠. Headless. 자, 현재는 이 headless가 모든 동물들 합쳐서 가장 비쌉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꼭 얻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headless 같은 경우는 한 판에 여러 마리도 나올 수가 있어요. 저기 하늘에서 호박이 떨어질 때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나오는 녀석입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들을 참고하셔서 이제 플레이하시면 되는데, 이제 저는 지금 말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좀 실수를 좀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이 headless의 스킬인데 갑자기 급발진하면서 앞에 이제 동물이 있으면 먹어치웁니다. 요때는 와리가리 컨트롤을 이제 뭐 할 수가 없고요. 자, 끝나면 다시 와리가리. 코끼리가 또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그 점박이 고래도 그리고 아이스 맘모스도 엄청 좀 후반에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원큐의 동물들을 얻겠다 그랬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난관이 좀 보일 것 같죠. 자, 만 천오백 정도를 좀 이제 지나고 있는데, 자, headless 거의 다 먹었죠. 근데 이 조금이, 이 조금이 아니, 아, headless 또 나왔는데, 아, 까비. 자, 조금 전에 이제 보셨죠? 또 나왔는데 아, 아깝습니다. 이게 이 다음에 나왔으면 headless 하나 더 얻는 건데 까까비. 자, 이 약간일 때 이때 아마 사람들 좀 많이 죽을 건데, 자, 얻었고요. 자, 만 이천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아까 그 headless 아깝다. 아, 지금 딱 이 타이밍에 나왔으면 headless 하나 더 먹는 건데 너무 아깝죠. 어, 나왔다. 뭐야, 대박. 와, 이거 코끼리랑 고래랑 다 먹으려면 어, 이거 한, 한 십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어쨌든 headless 이거는 포기할 수 없죠. 현재까지로는 최강의 동물입니다. 아, 이거 퀘스트 어려워지는데? headless가 이 정도로 잘 나오진 않거든요. 아, 오스카까지 나왔네. 지금 내 headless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저거는 좀 포기를 하긴 하는데, 아니 headless가 이- 이게 이렇게 잘 나온다고? 이게 headless가 한 삼만 킬로까지 막 가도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한 판에 지금 벌써 세 마리 나왔었나요? 먹어야죠. 자, headless는 예, 포기할 수가 없는 친구라는 거. 뭐야, 대박. 또 나왔어. 아니 뭐지 도대체? 아니 이거 headless만 먹다 게임 끝나겠는데? <laughs> 참고로 이 headless를 이제 먹을 때는 얘가 이제 스킬이 있는데 이거를 세 번을 얘가 써야 이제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와, headless 또 나왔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headless랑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게 이렇게 <laughs> 나온다고? 자, 만 오천 미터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headless가 진짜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headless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자, 오케이. 깔끔하게 두 번째 headless 먹어줬고요. 아니 근데 이게 퀘스트를 내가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이거 고래랑 맘모스 어떡하죠? 벌써 만 오천이 지금 넘어서 만 육천이 돼가고 있는데 퀘스트의 난이도가 극 하드로 변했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이제 headless가 또 나와. 그럼 내가 이걸 포기를 해야 되냐? 아, 그게 조금 걱정이네요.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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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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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뭐야? 아니 아니 저기요. 아니 이건 좀 <laughs> 아니 아니 이건 좀 선 넘었지. 자, 어쨌든 뭐 렉 때문에 이렇게 나와줬는데 퀘스트를 실패했습니다. 아, 좀 억울합니다. 렉만 아니었으면 솔직히 자신 있었거든요. 퀘스트를 제가 실패했기 때문에 조금 전 판에서 얻은 이 headless 두 마리, 자, 이 친구들이랑 제가 안 쓰는 이제 피닉스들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들 모두 다 나눠드릴게요. 퀘스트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재도전하도록 하고요. 영상 좋아요, 하이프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에 아이디 적어주시면 자, 조아가 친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Good.